안녕하세요. 무위무불위 채널 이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원래는 노자 삼십칠 장에 나오는 무위무불위라 그래서 무위는 여기서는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자연을 뜻합니다. 자연이 스스로 그러하다. 그냥, 그냥 그렇죠. 오늘은 밖에 눈 왔습니다. 스스로 그러하다. 그냥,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그냥 그렇다고. 자연스럽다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무위는 하지 않는다. 그리고 무불의는 뭐예요? 안 하는 게 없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없다고요. 무슨 뜻이에요? 가-, 자연 가만히 보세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어제 또, 어제와 똑같이 해 뜨고 바람 불고 그런데 봄, 여름, 가을, 겨울 물론 저희는 사계절이 있죠. 있어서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렇죠. 너무 추운 날은 고통스럽고 너무 더워서 고통스럽고 어쨌거나 무위 이 무불의라는 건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자연처럼 밖에 있는 자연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안 하는 게 없다고요. 할 거 다 한다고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하지 않는 게 없다. 그게 무위무불입니다. 그 도덕경에 이제 설명해 놓은 표현이. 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저희가 지난 시간에 니체의 영원회귀 말씀드렸잖아요. 영원회귀가 뭐였어요? 그래서 영원회귀에서, 어, 초인, 영원회귀를 긍정하라 이렇게 막 너무 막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똑같은 will to power라는 영어 표현을 두 가지로 쓸 수 있다라고 표현드렸죠. 힘의 의지로 쓸 수도 있고 권력 의지를 지향할 수도 있고. 권력 의지는 우리가 이미 인간 사회에서 유위로 정립된 거 있죠. 뭐뭐 해야 되고 뭐뭐 해야 되고 뭐뭐 해야 되고 그거를 쫓아가는 겁니다. 여기 있죠. 어, 예컨대 권력의지란 인간이 바깥의 것을 소유하고 점유하고 내 것으로 만들고 돈도 사람도 뭐 이것저것 다 내 것으로 만들고 잡아먹는 거, 내 것으로 만든다라는 거를 타인을 잡아먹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 것으로 만들다. 근데 힘의 의지는 그게 아니에요. 여기 있죠. 자기의 타고난 능력을 스스로 일깨우고 그걸 극대화하는 거. 마치 뭐와 같냐면 나무가 자라는 거. 아니면은 자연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별의 진화도 힘의 의지죠. 우리가 뭐 별이 진화해서 나중에 중력하고 팽창의 싸움이거든요. 열팽창. 근데 중력이 너무 세면은 쭈그러들죠. 그리고 열팽창이 너무 세지면 터지죠. 초신성처럼 슈퍼노바 그러잖아요. 그래서 중력이 너무 세서 이제 자기 스스로 안으로 무너져 내린 거. 그거를 이제 블랙홀이라 부르죠.
예, 그래서 어쨌거나 그런 게 힘의 의지입니다. 자연처럼 행동하는 것은 무위에 해당하는 게 힘의 의지고요. 인간이 만들어낸 질서를 추종하는 게 권력 의지입니다. 그래서 어, 도덕경 삼십칠 장에 나오는 무위무불위라는 건 자연처럼, 아니면 니체가 말한 여기 있죠. 어, 될 수 있었던 잠재성. 인간이 발굴해서 질서 잡아놓은 거 말고요. 이게 좋은 거야. 이게 멋진 거야. 이게 행복한 거야. 그런 거 말고 어, 지금까지 아무도 그게 행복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아무도 그게 인간다움? 뭐가 뭘까요? 제가 무식해서 어쨌거나 그런 거 여기 있죠? 새로운 창조적 생성, 인간 질서에 질식할 만큼 만들어져 있는 창조적 생성이 아니고 어, 무, 무위와 유위라고 이제 동양 철학에서 아니면 노자가 정확하게 이렇게 구분을 했잖아요. 이건 인간 질서입니다. 인간의 기존 질서. 근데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코스모스라고도 표현하죠. 어, 자연 상태에서 이제 질서 잡혀 있는 코스모스 상태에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연의 질서입니다. 자연. 스스로 그러한 거. 그리고 카오스 상태죠. chaotic하다라고 말씀하실 때. 또 코스모스 영원하지 않아요. 또 뭐 무너지고 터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진동하는 우주라고 하시든 간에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빅뱅 우주론이잖아요. 빅뱅이라는 것도 호와 흡이에요. 호하고 내쉬는 숨. 이거 우리말로 하면 날숨. 그 다음에 흡은 뭐예요? 들숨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빅뱅 우주론은 우주가 지금 호 상태예요. 호, 호만 영원히 못 하시죠? <gasps> 들이켜야 되잖아요. 흡. 그럼 나중에 이제 수축하는 우주도 오겠죠. 물론 우리가 그, 그 동안에 뭐 지구가 유지될지 아니면 태양이 적색거성으로 이렇게 왜 커질지 뭐 그렇게 되면 우리 증발하겠죠. 나도 어쨌거나 옆길로 샜는데요. 무위와 유위라고도 하고 들뢰즈가 이제 무위처럼 해라 라고 하는 거를 힘의 의지, 유위의 질서를 쫓아가는 거를 권력 의지, 내가 너를 잡아먹겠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지금 신물질주의라고 제가 지금 계속 being에서 becoming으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기존의 인간 의식 속에 들어오지 않은 거 있죠. 그건 없이 있음이에요. 그러니까 존재 속으로 들어오지 못한 거예요. 마그리트 그림의 그 괴물이나 아니 그 기억나세요? 이 반죽으로 이 질료로 뭐 만드실 건데요? 요 부분이 뭐로 보이세요? 궁둥이 만드실 거예요? 아니면 뭐 꼬리 만드실 거예요? 아니면은요. 요 부분으로 머리 하나 더 만드실래요? 요런 겁니다. 그래서 없이 있음이라는 거 있죠. 뭐가 될지 모르는 상태인 거예요. 카오스 상태죠. 근데 이거를 인간이 굳이 자기들만의 질서와 구조와 체제와 regime이나 뭐 정치체제 있죠. 이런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저기 니체가 말한 영원회귀나 아니면은 들뢰즈가 말한 becoming이나 아니면은 노자가 말한 무위는 없이 있음의 존재를 없다고도 하지 말고 굳이 너의 이름으로 이름 붙이지도 말고 어떻게 하라고요? 긍정해라. 긍정하는 게 뭔데요? 여기 있죠? 여기를 보시면 어, 무불위 그리고 자연객체 인간 주체가 무위함으로써 인간의 질서를 내려놓으라고요. 이건 이렇게 해야 돼. 이건 깎아서 빌딩 많이 만들어야 돼. 이거 길 내야 돼. 도로 내야 돼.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어요. 근데 자연객체 스스로 내장된 잠재성. 우리가 뭐 꽃피라 그런다고 꽃피는 거 아니고 그 스스로 꽃피고 열매 맺고 떨어질 때 되면 낙엽 지고 묻히고 다시 뿌리 내리고 다시 그 다음에 봄에 까꿍 하고 올라오잖아요. 그런 거를요. 창조적 생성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영원회귀 속에서 어, 다른 표현을 하면 차이나는 반복. 그게 지금 그걸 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위 이거는 이제 뭐뭐다라는 서술어고요. 무불위 이게 뭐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안 하는 게 없다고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자연이 스스로 그러한데 때 되면 꽃피고 때 되면 열매 맺고 때 되면 낙엽 지고 스스로 기꺼이 뭐 밀알이 돼서 다음 세대 씨앗을 넘겨주고 그렇게 표현하지 않더라도 자연은 늘 그러하죠. 그건 이제 단순하게 보면은 영원회귀예요. 영급회귀. 맨날 똑같은 것만 반복하는 것 같아요. 오지 말래도 봄은 오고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그게 무, 무위무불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없네. 다 하네. 이것저것 다 하고 있네. 그게 무위무불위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니체가 말한 창조적 생성, 차이나는 반복 만들기, 아니면은 영원회귀를 긍정하기라고 하는 여기 있죠. 어, 결론은 내장된 잠재성, 될 수 있었던 거, 될 수 있었던 인간성, 될 수 있었던 우리, 될 수 있었던 대한민국, 될 수 있었던 나, 되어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자연은 굳이 뭐 애써 권력의지를 발휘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도 잘 굴러가고 못하는 게 없구나, 모든 걸 이루어내고 있구나, 뭐 그런 식으로 노자가 표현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